에스더가 왕의 어명으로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내시 하닥을 불러 명령하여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것이 무슨 일이며 무엇 때문인가 알아보라 하매, 하닥이 대궐 문 앞 성중 광장에 있는 모르드개에게 이르니, 모르드개가 자기가 당한 모든 일과 하만이 유다인을 멸하려고 왕의 금고에 바치기로 한 은의 정확한 액수를 하닥에게 말하고, 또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또 그에게 부탁하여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하니, 하닥이 돌아와 모르드개의 말을 에스더에게 알리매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신 줄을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는 날마다 새 힘을 얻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에스더의 말씀을 우리 계속 함께 보고 있습니다. 에스더의 말씀이 이제 위기의 상황으로 점점 치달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위기의 순간이 찾아오게 되었는가? 우리는 앞서 에스더가 이제 왕후로 뽑히게 되었고 그 뒤를 이어서 하만이라는 자가 아하수에로 왕이 높이 올려 신하들 중에 가장 으뜸이 되는 자리에, 왕 다음 가는 자리에 앉히게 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왕이 명령하기를 이 하만에게 모두 절하라 라고 했을 때에 모르드개라고 하는 이 유다인은 그 앞에 절하지 않는, 끝까지 끝까지 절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는 절하지 않았을까? 이 절하다라는 의미 자체가 단지 단순히 사람에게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신에게 경배드려 예배하는 듯한 그런 의미를 또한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그러한 일을 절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그의 출신이 어떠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과 원수가 되었던 아말렉의 출신인 자가 바로 이 하만이었습니다. 그가 절하지 않는 것을 이제 하만이 듣게 되자 그의 귀에 들어가자 하만은 또 극심한 반응, 큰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그가 화를 내기를 시작을 하는데 단순히 모르드개에게뿐만이 아니라 모르드개의 출신이 또 유다인임을 알게 된 이제 하만은 그의 원수가 된 이 이스라엘 백성, 이 유다인을 떠올릴 때에 분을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일이 모르드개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민족조차도 다 말살을 시켜야 되겠다, 내가 멸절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계략을 꾸며 그 마음을 품고 자신의 욕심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이제 왕인 아하수에로까지 속여가면서 자신의 모든 욕심을 온전히 이루고자 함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비를 뽑게 되었죠. 제비를 뽑아서 열두째 달이 뽑혔다라고 우리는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왕의 반지를 통해서 인장까지 얻어낸 이제 더 이상 돌이킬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왕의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이것을 조서로 글로 써서 남기게 되어 도장을 찍었으면은 그 누구도 이것을 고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 모든 유다인들을 다 진멸시키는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3장 13절에 열두째 달 13일이 모든 유다인들을 다 멸절시킬, 진멸시킬 날이다라는 날까지 받게 되었고, 그 모든 조서를 온 각 지방 도시에까지 다 나라에까지 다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 이 소식을 이제 모르드개가 듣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거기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모르드개가 이 일을 듣고 나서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그 자신의 의복을 찢고 이제 굵은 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을 하였다라고 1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베옷을 입은 자는 대궐 앞 그 문을 지날 수가 없기에 문 앞에서 대성통곡을 하고 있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일이 이제 왕궁 안에만 가만히 계속 있었던 에스더의 귀에 들어갑니다. 아, 모르드개가 대성통곡을 하고 베옷을 입고 성문 앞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들은 에스더는 왜 그렇게 하고 있는가?
이것이 무슨 연유인가, 무슨 일 때문에 이러한가를 가서 알아보시오라고 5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하닥이 대궐문 앞에서 울고 있는 이 모르드개에 찾아가서 대체 무슨 일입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러니 모르드개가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사건들, 이 하만이 어떤 계략을 꾸미고 있으며 우리 유다인들이 어떤 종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리게 됩니다. 에스더는 성 안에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다시 에스더가 전달을 받죠. 아, 그런 일이 있었는가. 그제서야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르드개가 어떠한 한 가지 제안을 이제 에스더에게 하게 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으니 8절에 왕에게 나아가서 그 앞에서 자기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구하라. 우리 민족을 이제 구해야 되지 않겠냐? 네가 왕후의 자리에 있으니 왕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좀 말을 해서 우리 민족의 구원의 길을 한번 이끌어 보아라 라는 것을 모르드개가 전달하게 되죠. 그때에 왕후 에스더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왕후 에스더가 애초부터 믿음이 좋았던 여왕으로 이렇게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에스더의 말씀에서 가장 유명한 우리에게 딱 귀에 남아있는 구절이 오늘 이 제목에도 나와 있죠. 죽으면 죽으리라, 이것입니다. 에스더의 입에서 분명히 나온 말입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에 16절에서 그렇게 나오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에스더. 우리는 그 믿음을 참 본받아야 되겠다라고 많이 말을 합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결단의 고백을 우리는 본받아야 됩니다. 근데 에스더의 본래의 모습이 과연 그렇게 처음부터 애초에 믿음이 있던 그런 여왕의 자리에 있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오늘 에스더가 처음으로 모르드개에게 했던 합리화, 변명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달을 하라고 하는가? 11절에 보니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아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이 말을 합니다. 아니, 남녀노소고 누군간에 다 알고 있는 사실 하나가 있다. 그것이 무엇인가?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왕의 그 안뜰에 나아가는 자는 다 죽임을 당할 뿐이다. 오직 살 길이 딱 하나 있는데 그를 보고 금규를 내밀었을 때 그때에는 살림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나 그것이 어찌 쉽겠는가?
내가 왕에게 부름을 받은 지가 이미 30일이나 지났다. 30일 동안 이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를 한 번도 찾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에스더 마음에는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한 번도 찾지 않았는데 내가 함부로 나아갔다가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면 나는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내가 이것을 해야 될까? 나는 30일 동안 부름을 받지 못했어요, 오라버니 라고 이 말을 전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는 왕궁에 있으면서 이런 두려움 가운데에 사로잡혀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죠. 우리가 아는 믿음의 사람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 에스더의 첫 번째 대답이지를 않습니까? 자기 자신만의 안위만을 생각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이때에 모르드개가 12절과 13절 이하, 13절, 14절의 말을 에스더에게 다시 전달하게끔 합니다. 이 말씀이 있었기에 에스더는 믿음의 사람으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결단의 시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과연 모르드개는 무슨 말을 하였는가? 13절에 보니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에스더는 왕후라는 높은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 자리에 있다 보니 에스더가 나는 안전할 수 있을 거야 라는 그런 착각 가운데 있게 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자리가 가지고 오는 안정감이라는 것, 이 자리에 내가 이 자리에 올라오고 보니 이 자리를 내가 잃기 싫다라는 어떤 만족감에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네가 그 왕궁의 안에 있으니, 특별히 또한 왕후의 자리에 있으니 네가 홀로 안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유다인 중에 너 홀로 목숨을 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 마라. 착각을 하지 말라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너도 유다인이다. 너는 유다인이 아니냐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조서에 어떤 내용이 찍혔습니까? 모든 유다인들을 진멸하라 라는 조서였습니다. 그런 조서. 그런데 너는 유다인이 아니냐? 너의 혈통이 드러나는 즉시 너도 바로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 왜 그것을 모르느냐? 지금 눈이 어두워져 있는 상태, 귀가 어두워져 있는 상태가 바로 에스더의 상태라는 것이죠. 그것에 대해서 그 눈을 열고 귀를 열도록 일깨워주는 그 말을 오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뱉어내는 것입니다. 너는 그렇게 착각을 해서는 안 된다. 네 자리에 안위해서는 안 된다. 이때에 14절에는 말하죠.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면, 네가 그래 아무 소리 안 하고 나 몰라라 나 몰라라 하고 가만히 있게 된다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가만히 있느냐? 너는 멸망할 것이야. 너는 멸망할 것이야. 근데 그것 아니? 네가 많이 잠잠하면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어. 다른 데로 말미암아. 이 모르드개의 믿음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수가 너 에스더라는 수밖에 없는 줄 아느냐? 너라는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에 우리 민족의 구원이 있는데 우리 민족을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 약속하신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수를 가지시고 우리를 구원하고도 남을 뿐이야 라는 믿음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시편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하나님의 수가 이와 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고도 남으실 뿐이야. 근데 네가 가만히 있으면 너는 구원을 건짐을 받지 못할 것이야. 그러니 너는 자만하지 말라, 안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마디를 더 덧붙입니다. 이 말씀이 더욱더 이 에스더의 마음을 일깨우는 데 한몫을 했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14절 후반절에 네가 왕후의 자리에 앉은 것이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를 누가 알겠느냐. 네가 왕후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그것은 이 때를 위함이 아닌 줄 누가 알겠느냐. 네가 어떻게 해서 왕후의 자리에 앉아 있는가? 바로 이 때를 위함이다. 이 때를 위함이다. 바로 이 때라는 것, 카이로스, 하나님의 그 구원의 때입니다. 카이로스의 그 때를 위하여 네가 그 왕후의 자리에 지금 앉아 있는데 왜 그거를 모르고 있느냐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이죠. 너는 그 자리를 그냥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에스더와 같은 착각 가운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에스더는 소위 이 왕후의 자리에 올라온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는 인생을 살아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끝났다. 나는 다 이루었다. 라는 착각. 근데 그것이 아니죠. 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과정이었고 하나의 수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왕후라는 그 자리는. 근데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똑같은 일을 저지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때 고등학생 시절에는 대학교라는 목표를 이루면은 다 모든 것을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학업을 손에 놓는 사람이 가끔가다 있습니다. 또 그것을 지나서 또 사회인이 되어 직장인이 되어서 어떤 목표했던 직장을 얻고 나면은 그것을 다 이뤘다라고 착각을 할 때도 있죠. 이것만이 아닙니다. 결혼을 해서도 내가 결혼에 골인을 했으면은 그것으로 다 끝났다, 결혼식으로 끝났다라는 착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죠. 하나님의 그 자리에 두신 비로소 이제 드디어 그 목적이 드러나는 때가 바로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에스더가 왕후의 자리에 올라온 그 과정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모든 것이 말도 안 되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그냥 단순히 각 지방에서 이 사람을 보내서 야, 한번 아리따운 여자들 한번 뽑아보아라 했을 때에 에스더가 어떻게 뽑힐 수가 있겠습니까? 알지도 못하는, 어디 출신도 알지 못하는, 어디 뭐 내세울 것 하나 없는 이 포로 출신인데 어떻게 감히 상식적으로 그가 왕후의 자리에 올릴 수가 있겠냐라는 것이죠. 그 왕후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에스더가 노력한 것 없습니다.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모든 걸 생각할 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어떻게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구원의 손길이 있었다라는 것, 보이지 않는 손길이 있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에스더는 그것을 잊은 것 같죠. 이제는 그것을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게 되었는가? 어떻게 하나님이 대체 무엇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게끔 하셨는가? 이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한 가정의 남편으로, 아내로, 또한 교회의 집사로, 권사로, 또한 사역자로 하나님이 두셨는가? 직장 생활에서 나를 왜 이 사원의 위치에, 대리의 위치에, 부장의 위치에 왜 무엇 때문에 두셨는가? 그것을 생각해 볼 때입니다. 왜라는 질문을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해야 됩니다. 그때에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네가 그것을 무시하고 나 혼자 잠잠히 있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너를 대신하여서 다른 수단으로도 할 수가 있겠지만 모르드개의 마음에는 함께 가고자 하는 에스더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신앙은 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말을 그냥 무시하고 마음 상해서 그냥 제껴버리고 할 수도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었으니까. 하나님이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할 수 있으니까. 그러나 에스더의 모습을 볼 때에 모르드개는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너도 함께 가야 되지 않겠느냐? 너를 앉히신 뜻이 있는데 네가 그것을 무시하고 있으면 되겠느냐? 하나님을 너를 사랑하시고 너를 통해서 또한 역사를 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너는 그렇게 하시면 되겠느냐? 우리에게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내 주위에 지쳐 쓰러지거나 그냥 내 손을 놓고 있는 지체가 보일 때에 너 그래서는 되겠느냐? 하나님 너를 향한 계획과 뜻이 있는데 우리는 함께 가기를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데 우리 공동체로 우리는 함께 묶어주셨는데 너는 유다인이 아니냐? 너는 세계비전 공동체가 아니냐? 너는 우리 집 가정의 일원이 아니냐? 라는 질문을 우리는 오늘도 에스더와 같이 순간적으로 머물러 있는 자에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질문을 던질 때에 그 가운데 깨달음이 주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한 인물이 나타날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렇게 나에게 주어진 자리를 감사히 여기고 또한 생각함으로 주님, 내게 주신 자리가 무엇을 위한 자리입니까? 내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해주시고 또한 그렇게 하고 있는 친구들이, 지체들이 있다면은 내가 너도 유다인이 아니냐라고 사랑의 음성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질문 읽고 마칩니다. 시작. 요즘 내가 왕궁처럼 의지하는 환경은 어디입니까? 내 가족을 넘어 교회 지체들의 구원을 위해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